안녕하세요. 여기는 영광 법성포에 위치하고 있는 입니다. 무엇을 소비자에게 다가가면 영광 특산품을 알릴 제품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굴비 다음으로 유명한 제품이 모시송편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누구보다도 좋은 품질과 좋은 맛을 소비자에게 다가갈 수 있을 자신이 있어서 이 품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집 떡은 여기 영광군에서 직접 재배하는 모시잎만 화학물질 첨가하지 않고 좋은 재료와 신선한 자연 그대로의 맛을 고객들한테 제공하니까 고객들께서 정말 다른 집 떡보다 쫄깃쫄깃하고 건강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떡이라고 평가를 해주시고 계십니다. 저는 정말 이 모시잎을 제가 많이 판매함으로써 여기에 나온 수익금을 영광군의 불우이웃돕기에도 제가 참여하고 있거든요. 더 많은 수익을 내가지고 여러 사람들 봉사하면서 또 모두 행복할 수 있고 저희 집을 찾아주는 고객들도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는 생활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맛있고 건강한 모시송편을 원하신다면 찾아주세요.